아, 대리 맞다. 내가 미안하다. 피지알에 오버워치 대리썰이 있다고? 야, 잠깐만. 내가 대리로 대리로 찍은 거야 점수? 야, 잠깐만. 이 피지알 어디야? 야, 잠깐만. 야, 피지알 링크 줘봐. 야, 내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산 사람이야 나는. 어? 어딨어? 야, 링크 내놔. 어디? 피지알 유머 게시판? 아, 빨리 링크 줘봐. 와, 승질이 뻗쳐가지고 내가 대리를 했다고? 어? 야, 이거는 진짜 고소한다 내가. 씨. 아, 빨리 링크 줘봐. 어딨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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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보자. 이 선생이 파라 안 하는 이유. 어딨어 대리? 블리자드 코리아 직원들과 친하다고 하던데 그래서인지 대리해도 정지 안 먹더라고요. 그 이후로 안 본다는. 자, 저 블리자드 직원 친한 분 한 분도 없고요. 네, 블리자드 휴대폰에 내 휴대폰에 블리자드 뭐 해가지고 관련해서 전화번호 하나라도 있으면은 내가 손가락을 자르겠어. 어, 대리? 대리하면 제가 목을 매달겠습니다. 제가 핵을 쓰거나 대리를 하거나 뭐 하여튼 그럼 내가 그럼 말도 안 되는 그거 하면 내가 내가 목을 매달아 내가 어? 내가 목을 매달아. 이거 왜 이딴 식으로 글을 쓰는 거야? 이 선생이 대리를 한 적이 있다고요? 자세히 말씀해주세요. 누가 대리를 했다는 말인가요? 헐, 이선생 대리했었나요? 처음 한 사실이네요. 전 이것과 별개로 다음 판 리신이 칼같이 경고랑 밴 때리던데 이 선생은 봐주는 건지 궁금하네요. 유튜브 내 거 튀는데 내가 뭔 상관인데. 어딨어 하여튼. 대리 얘기가 어딨어. 그래서 초창기 천명 보는 앞에서 당대님이 이선생 아이디로 대신 플레이하였습니다. 아, 대리 맞다. 내가 미안하다.
어, 어. 야, 그래. 경쟁전도 아니고, 어? 그냥 빠른 대전하는 거. 나 잠깐 없는 사이에 당대형이 내 거 게임 잠깐 한 것도 대리야? 와. 아이디 빌려준 적도 없고요, 당대형한테. 당대형 서울 오면은 같이 있잖아. 같이 있잖아. 그때 내 거 가지고 잠깐 게임하게 그게 대리야? 자, 경쟁전 팔십 점 아이디를 가지고 어? 육십 점 사람이 해도 대리구나. 아이씨, 나 또 뭔 글이라고. 야, 치워. 야, 여기 사이트 어디? 피지알? 피지알? 여기는, 여기는 이런 거 가지고 논란이 되는구나. <laughs> 자, 게임이나 합시다. 게임이나 합시다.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내가 대리를 했다고? 어? 야, 이거는 진짜 고소한다, 내가, 씨. 아, 빨리 링크 줘봐. 어딨어? 내가, 내가, 내가 어딨어? 보자. 이 선생이 파라 안 하는 이유. 어딨어, 대리? 블리자드 코리아 직원들과 친하다고 하던데 그래서인지 대리해도 정지 안 먹더라고요. 그 이후로 안 본다는. 자, 저 블리자드 직원 친한 분 한 분도 없고요. 아, 대리 맞다. 내가 미안하다. 피지알에 오버워치 대리썰이 있다고? 야, 잠깐만. 내가 대리로, 대리로 찍은 거야, 점수? 야, 잠깐만. 이 피지알 씨 어디야? 야, 잠깐만. 야, 피지알 링크 줘봐. 야, 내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산 사람이야, 나는. 어? 어딨어? 야, 링크 내놔. 어디? 피지알 유머 게시판? 야, 빨리 링크 줘봐. 와, 승질이 뻗쳐가지고. 내...
어, 어. 야, 그래. 경쟁전도 아니고 어? 그냥 빠른 대전하는 거. 나 잠깐 없는 사이에 당대형이 내 거 게임 잠깐 한 것도 대리야? 똑과 별개로 다음 판 미신이 칼같이 경고랑 밴 때리던데 이 선생은 봐주는 건지 궁금하네요. 유튜브 내 거 튀는데 내가 뭔 상관인데. 어딨어 하여튼. 대리 얘기가 어딨어. 그래서 초창기 천명 보는 앞에서 당대님이 이선생 아이디로 대신 플레이하였습니다. 아, 대리 맞다. 내가 미안하다. 네. 블리자드 휴대폰에 내 휴대폰에 블리자드 뭐 해가지고 관련해서 전화번호 하나라도 있으면은 내가 손가락을 자르겠어. 어. 대리? 대리하면 제가 목을 매달겠습니다. 제가 핵을 쓰거나 대리를 하거나 뭐 하여튼 그럼 내가 그럼 말도 안 되는 그게 내가 내가 목을 매달아 내가 어? 내가 목을 매달아. 이거 왜 이딴 식으로 글을 쓰는 거야? 이 선생이 대리를 한 적이 있다고요? 자세히 말씀해주세요. 누가 대리를 했다는 말인가요? 헐, 이선생 대리했었나요? 처음 한 사실이네요. 전 이거